네, 안녕하십니까. 김응석입니다. 공무원 유형별 리딩 토닉 유형별 실전 대비 독해 전략 칠 강 기출연습입니다. 오늘서부터는 실제로 최근에 나왔던 최근 이, 삼 년간의 기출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첫 번째 봤던 유형인 주제, 핵심을 찾는 걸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실전 위주로 공부를 하고 시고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내에 일단 점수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주 디테일한 구문 연습보다는 빠르게 실전 문제를 어떻게 답을 찾는지 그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지입니다. 그렇죠? 요지. 핵심하고 주제를 찾아야겠죠. 요지로 가장 적절한 거. 빠르게 읽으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찾아볼 겁니다. 자, 우리 이런 거 중요하다고 했죠. 이런 형용사, necessary. 이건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주제를 얘기하겠다는 거야. 우리 뭐가 필요하죠? 얘가 필요하네요. Make an endeavor to become interested in. 그죠? 노력해야 돼요. 관심을 가지려고. Whatever it has seemed worthwhile to read. 읽을 가치가 있는 것들은 읽을 가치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읽을 가치가 있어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노력을 하는 게 필요하대요. 그렇죠? 됐어요? 주제입니다. 그렇죠? 왜요? 이 necessary가 나오면요, 그만큼 키워드를 얘기하기 때문에, 그렇죠? 어떻게 된다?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하다. 뭐에 대해서? 읽을 가치가 있어 보이는 거, 자, 읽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요게 주제겠네요. 좀 더 가볼까요? The student should, 또 나왔네요. should. 이것도 necessary만큼이나 강한 거죠. Should try to earnestly to discover. 발견하려고 노력하세요. 어디에서요? 그 안에서, 그 앞에 있던 그 읽을 가치가 있는 거 안에서 뭘 찾아야 되죠? Others have found it good. 뭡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 좋은 거, 장점을 찾는 그 안에서, 그렇죠? 뭔가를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Every reader is at liberty to like or dislike even a masterpiece. 모든 사람들, 독자는 자유가 있어요. 어떤 자유가 있죠? 좋아하든 싫어하든, 심지어 걸작도 좋아하든 잘 싫어하든 자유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he is not in a position. 뭐 할 입장은 아닌 거예요. 뭐 하면 안 돼요? Even to have an opinion of it. 뭐 하면 안 돼요? 심지어 의견을 가지면 안 됩니다. Not until이에요. 저 어떤 거에 대한 의견을 가질 처지가 아니라는 거야. 언제까지요? He appreciates why it has been admired. 그게 왜 존중받는지에 대해서 appreciate, 이해하고 나서야 비로소 뭡니까? 여러분 어때요? 의견을 갖는 거래요. He must set himself. 여기 또 나왔네요. Must. 계속 중요한 단어 나오는데 should, must 이런 것들은 저자가 하고 싶은 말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he must, 독자는 must set himself to realize.
자기 자신을 이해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Not what is bad in a book. 뭐가 아니라 not A but B면 뭐죠? But 이하가 강조된 거죠. 책에 있는 나쁜 점이 아니라 뭐가요? 책의 좋은 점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가치가 있으면 읽으라고요. 흠잡지 말고 일단 평가하고 좋은 점 찾으라고요. The common theory that the critical faculties are best developed by training time. 가장 흔한 이유는요. 비판적인 능력이 최고로 발전되는 것은 이렇게 함으로써요. Training the mind. 그렇죠. 흔하게 이렇게 얘기하죠. 뭐라고요? Detect shortcomings. 단점을 찾는 데서 발견해야 된다. 이거 as vicious as it is false. 거짓인 것만큼이나 사악한 얘기입니다. 안 좋은 걸 찾아내지 비판적 사고가 발달한다? 정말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Any carper can find the faults. 어떤 모든 비난하는 사람은요, 결점 찾아낼 수 있어요. 위대한 책에서, 위대한 작품에서. It is only the enlightened. 그런데 누구만이? 여기네요. Enlightened. 깨우쳐지고 계몽된 자만이. 그렇죠? Who can discover all its merits. 뭐 할 수 있어요? 그 장점을 찾을 수 있어요. It is seldom happens that 좀처럼 이런 일이 우연하지, 우연히 일어나지 않아요. 발생하지 않습니다. 뭐가요? Sincere effort to appreciate good book. 좋은 책을 저 이해하려는 진정한 노력이 will leave the reader uninterested. 그렇죠? 독자를 무관심하게 남겨두는 일 벌어지지 않습니다. 됐어요? 빨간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이 부분 읽을 만한 가치가 있으면 읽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였었죠? Should. 또 그렇죠. 그간 누가 좋다고 얘기한 거 좋은 거 찾아내세요. 제발 단점이 아니고 뭘 찾으려고 하세요? 장점을 찾으려고 하세요. 이 부분이 다 그렇죠? 뭐예요? 요지로 적절하네요. 그러면 그 요지에 맞는 거 봅시다. Give attention to. 약점에 관심을 두세요. No. 약점에 아니라 장점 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책의 명성에 damage를 줄 수 있는 약점에 관심 두세요. 좋은 점 보라고요. 그 다음에 try to understand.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책의 가치를. 좋네요. 좋은 점. 뭐 하면서? 그렇죠. 그, 그렇죠. To read before judging it. 그렇죠. 판단 내리기 전에 읽으시면서, 읽으시면서 어때요? 판단 내리기 전에 먼저 읽고 가치를 찾으려고 노력하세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read books in which you are not only interested but also uninterested. 관심 있는 것뿐만 아니라 관심 없는 책도 읽으세요. 이런 얘기가 아니죠. 가치가 있다면 읽으라는 거, 좋은 점 찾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책이 끝날 때까지 비판적인 시각을 유지하세요. 주제에서 비판적이지 말라고 얘기했었죠. 답은 몇 번입니까? 그렇죠? 좋은 점 찾으려고 노력하세요. 이 번이 요지로 좋네요. 아까 읽으면서 우리 일단 요지가 뭐가 될지는 다 확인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 답으로 보시면 되고요. 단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Endeavor, 노력하다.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어요. 그래서 endeavor to, 그럼 뭐야? endeavor to, 그럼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는 뜻이고요. endeavor. Worthwhile, 가치 있는 형용사로 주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wherein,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where, here, there 이런 거 다음에 전치사가 곧바로 붙어 나오죠. 그럼 어떻게 번역하시면 되냐면요. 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 그렇죠? 이건 붙여 쓴 거고요. 얘는 띄어 쓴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wherein 그러면 in which 이렇게 하면 돼요. 그 안에서. Herein, in which 그 속에서. Thereby, by which 그것에 의해서 이렇게 번역하면 됩니다. At a liberty to 뭐뭐 할 자유가 있다. Liberty 자유란 뜻이죠. 자유. 그 다음에 masterpiece 걸작, 명작이란 뜻입니다. 걸작과 명작이란 뜻이에요. 이유는 중세 수공업 협동조합 길드가 있었는데 이 길드를 다스리는 마스터, 두목, 우두머리가 있었고 이 밑에서 하루하루 저 일을 하는 journeyman, 노동자, 직인이라는 직업이 있었고요. 이게 숙련공, 장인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일배로 온 apprentice, 도제, 우리가 도제라고 번역하는 이런 사람이 있었죠. 그런데 마스터가 차기 마스터를 뽑을 때 이 직인들이 자기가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 최고의 기술을 발휘해서 이 journeyman들이 저 마스터가 되고 싶은 작품을 만드는 거, 이거를 걸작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모든 기술을 다 동원하겠죠. Appreciate, 소중하게 여기는 거, 소중히 여기다, 소중히 하다, 또는 이해하다, 감상하다, 또는 감사하다. 그렇죠? 평가를 그렇죠? 높이 하다, 높게 평가하다. 이런 단어들이 appreciate입니다. Faculty는 두 가지 많이 씁니다. 첫 번째, 능력. 두 번째, 대학의 교수진, faculty. Caper, caper가 원래 저 물어뜯다, 비난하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온 가 하면요. 이 명사로 carp가요. Carp가 저 잉어란 뜻이에요. 잉어가 밥 먹을 때 보면 이렇게 물어뜯죠. Caper. 자, 헐뜯는 자. 그 다음에 the 플러스 형용사. 그렇죠. 깨우친 자. Reputation, put가 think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 머릿속에 자꾸 생각되는 거니까 reputation, 명성, 평판으로 많이 번역합니다. 명성과 평판, 명사요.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글의 주제로서 가장 알맞은 것은 무엇입니까? 주제를 찾는 문제죠. 역시 핵심어 찾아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rapidity of 에이아이 develop, deployment. 인공지능을 배치하는 게 빨라지죠. 다양한 분야에서. 그렇죠? 근데 depend on은 저 원인과 결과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뒤에 뭐가 와요? 그렇죠? 이러한 현상. 인공지능의 배치가 빨라지고 있는 거, 속도. 이거는 뭐에 달려있다? 그렇죠? 다양한 분야의 원인. 여기 원인이 나와야 되죠. 뭐에 달려있죠? A few. 그렇죠? Critical factors. 여기 여러분 전에 우리가 얘기했었죠. A few. 그럼 뭡니까? A few critical factors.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다 라고 하면 이 few가 뒤에 뭐예요? 나열 구조를 이끄는 저 전체적인 주제랑 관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몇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냐면요. 이 중요한 요소가 있는 거죠. 빠르게 인공지능을 이용하는 게. Retail is particularly suitable. 소매는 특히 적절합니다. 뭐에? A few reasons. 몇 가지 이유 때문에. 또 나왔네요. A few. 그렇죠? 그러면 이게 또 토픽이죠. 무슨 토픽이죠? 소매업이, 소매업이 중요한 겁니다. 뭐에 중요하죠? 이 a few가 나열 구조를 해서 몇 가지 이유로 왜 소매업이, 그렇죠? 특히 인공지능 배치에 적절한지에 대한 이유가 나열 구조로 나오겠네요. 그렇죠? 계속 보겠습니다. The first, 첫째. 나열하네요. 아까 우리가 했던 대로 나, 나열. 첫째, ability to test and measure. 그렇죠? 뭐가 좋아요? 측정과 테스트가, 그렇죠? 할 능력이 있으니까요. With appropriate safeguard, 적절한 안전망을 가진 채 소매의 거대 기업들은 can deploy 에이아이, 에이아이를 배치시키고 test and measure consumer response, 소비자의 반응을 테스트하고 측정할 수 있죠. They can also directly measure, 그리고 또 뭘 측정할 수 있죠? Effect on the effect on the bottom line. Bottom line은 보통 우리가 순이익이에요. 순이익. 최종 결과. 그 최종적인 결과를 공정하게 측정할 수 있어요. 어, retail, 저 giant를 이걸 할 수 있겠군요. 빠르게요. Second, 둘째입니다. 둘째. 둘째요. The relatively small consequences. 그 결과가 크지 않아요. 뭐야? Mistake. 실수의, 그쵸, 결과가 엄청나지 않다는 거. 이게 두 번째 이유예요. An 에이아이 agent landing passenger aircraft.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장치예요. 그쵸? 대리 장치. 뭐 하는, 뭐 하는 대리 장치죠? 여객기, 사람을 실는 여객기를 착륙시키는, 자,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사람을 착륙시키는, 여객기를 착륙시키는 에이아이 장치는 뭐 할 여유가 없어요. Cannot afford to mistake. Make mistake. 실수할 수가 없어요. 왜요? Because it might kill people. 사람들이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여기다가 인공지능에다 실수하면 큰일 나는 거죠.
에이아이 agent deployed in retail shop, retail이죠. 소매업에 배치된 인공지능들은요, make millions of decisions, 그렇죠? Every day, 매일 수백만 결정을 내리는 이런 인공지능들이요, 뭐야? 뭐 할 여유는 있어요. 실수, make some mistakes, 실수해도 괜찮아요. 뭐 하는 한, 뭐 하는 한 조건이 있죠. Overall effect, 전체적인 결과 효과가 긍정적이면 한두 개 실수해도 전체적인 효율이 좋다면 상관없다는 겁니다. Some smart robot technology is already happening. 어떤 스마트 로봇의 기술이 이미 발생하고 있어요. 소비자 소매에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But 그러나 many of the most significant changes, 가장 중요한 의미 있는 변화들, 의미 있는 변화 중에 많은 것들은 바로 뭐예요? Come from employment 에이아이, 인공지능의 배치로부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physical robot and autonomous vehicle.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physical한 로봇가 어디 사람을 대신할 사이보그가 움직이든지 아니면 자율주행차가 있는다든지 이거보다는 인공지능 형태가, 그쵸, 어떤 그 사, <clears throat> 상업에 retail 소매업에 장착됨으로써, 그러니까 로봇이 왔다 갔다 하고 이 저 무인 자동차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인공지능이 어떻게 빨리 배치되는가, 이게 좀 보일 거라는 거네요. 뭐 좋은 내용이에요. 어쨌든 이 부분이 토픽이라는 것만 잡았으면 되네요. 뭐요? 왜 인공지능이 소매업에서, 그쵸, 효과적일까? 찾아봅시다. 로꾸거라니까 인공지능의 위험, 위험 얘기 아닙니다. 그 다음에 왜 소매업과 인공지능이 suited 맞는지. 예, 아주 좋네요. 위에 글쓰기. 그 다음에 소매업의 기술, 그 다음에 친절함. 인공지능이 안 보이네요. 그쵸? 그 다음에 비판적 요소들, 중요한 요소들, 그쵸? 인공지능 배치에 소매업이 안 보이네요. 위에 글을 로꾸거로 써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가시는 게 가장 적절합니다. Deploy, 보통 우리가 employ, 자, 고용하다. 그 다음에 deploy, 군대 같은 건 어때? 인원을, 인력을 배치하다. 이런 뜻이에요, 둘 다. 근데 이 두 개가 그냥 둘 다 합쳐져서 어떻게 쓰냐면요. use, 이용하다는 의미로 훨씬 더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retail, 반대가 뭐죠? wholesale이에요. wholesale. 도매. Retail giant, 소매 거대 기업들이죠. Bottom line. 보통 우리가 기업의 기업의 재무 구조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에프에스라고 하는데 이게 Financial Statement라고 얘기해요. 재무제표라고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보여주고 영업 상태를 보여주는 걸 우리가 보통 비에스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balance sheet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말로 대차대조표라고 얘기하는데 balance sheet는 그렇죠. Debit credit. 대변과 차변이 있어서 여기에서는 얼마를 벌었는지를 써주는 거고 얼마를 손해봤는지를 써줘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fiscal year, 회계연도가 끝날 때 결산이 여기 결산 항목이 있죠. 여기를 우리가 보통 bottom line이라고 불러서 최종 결산항입니다. 결산항. 여기만 보면은 얘네가 영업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그 회계연도마다 알 수 있죠. 만약 손해본 게 많으면 어때요? 빨간색 글자로 써요. Red. 그래서 in red가 적자가 되는 거죠. 이익이 많으면 검은색으로 쓰죠. In black. 흑자가 되는 겁니다. 이 두 개가 많을 때 우리가 뭐라고 하죠? Make both make 그렇죠. 이렇게 both ends meet 이렇게 쓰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렇죠. 수지 균형이 그렇죠. 맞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Bottom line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최종적 결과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에이아이 agent, 에이아이 장치나 뭐 기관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Hospitality, hospitality 원래 hospital, hospi 죄송합니다. Hospitable 그러면 이게 친절한 뜻이에요. 친절한. 그래서 친절한이라는 형용사고 hospitality가 친절한 환대 정도로 보시면 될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역시 그렇죠. 뭐에 관한 거죠? 아, 필자의 주장. 필자의 주장도 우리가 뭐로 봐야 돼요? 주제와 요지로 봐야겠네요. 그렇죠? 십구 년도 법원직 구급이었어요. 한번 핵심어가 어디 있는지 찾아봅시다. 핵심어하고 주제가 어디 나오는지. 우리 그 시그널도 있잖아요. Creating a culture. 문화를 만들어낸다는 거. 문화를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문화를 만들어낸다는 거. 어떤 문화인가 하면요. Inspiring out of the box thinking. 어, 재밌는 표현 나왔네. Out of the box thinking. 틀을 깨는 사고를, 틀을 깨는, 박스를, 틀을 깨는 사고를 일어나, 만드는 문화를 만드는 것. 이것은 궁극적으로 inspiring people, 사람들에게 inspire, 고무시키는 거죠. 뭐 하도록? stretch, 뻗어나가고 empowering 해주는 거죠. 그들을 어떻게 하도록요? Drive changes, 변화를 이끌게 해요. 됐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는 자, 여러분이 계속 보면 알겠지만요. 눈으로 살짝 보시면 알겠지만 out of the box thinking, 그렇죠? 틀을 깨는 거. 그 다음에 어디 있죠? 어, 자, change, 변화를 만드는 거, 틀을 깨는 거. 그 다음에 음, 또 change, 변화를 만드는 것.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죠? 그렇죠?
여기 또 나오네요. Out of the box behavior, 틀을 깨는 것. 그쵸? 또 어디 있나요? 저기 또 나오네요. Out of the box, 틀을 깨는 것. 됐어요? 문장이 끝나지 않지만 계속 연결되기도 하지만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 뭡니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기존의 틀을 깨는 건가? 그쵸? 그죠? 가장 중요한 거 또 나오네요. 그쵸? 어디 나오죠? 여기 또 나오네요. Out of the box behavior. 됐어요? 제가 보기에는 out of the box가 이 글의 기본이에요. 그죠? 틀을 깨는 사고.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틀을 깰 수 있는 사고를 고취시키는 문화를 만드는 것은 그, 그, 궁극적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펼쳐나가고 펼쳐나가게 하는 거고 또 그들로 하여금 변화를 야기하게 하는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건 두 가지예요. 여기만 봐도 돼요. 그렇죠? 틀을 깨는 사고를 만들어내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주면 사람들이 자신의 뜻을 펼치고 또 어때요? 변화를 야기할 수 있는 힘을 얻어요. 그렇죠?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자, 주제가 어떻게 되는지 좀 더 가봅시다. 하고 싶은 이게 토픽인데 지도자로서 어, 어, 우리가 좋아하는 거죠. 당신은 뭐 할 필요가 있어요? 뭐 해야 되죠? 이것도 하고 싶은 핵심어네요. 여러분은 제공해야 됩니다. Support for those times. 그죠? 어떤 어떠한, 그죠? 시대를, 그죠? 어떠한 those times를 지원해야 되는 거죠. 이럴 때를 지원해 줘야 돼요. 지원. 이럴 때 가면 바로 변화가 어려운 시기. 이럴 때 여러분들이 support를 제공해 주는 겁니다. 그죠? 얘도 토픽이네요. 그죠? 힘들 때, 변화가 어려울 때 변화를 도와줘라. 그리고 그 support는 뭐에 관한 거면 바로 about the example you set. 네가 정한 본보기에 관한 support 해야 돼요. The behavior you encourage. 네가 장려하는 행동에 대한 support 해야 돼요. 그리고 네가 reward, 보상하는 거. 그러니까 당신이 보여준 선례 또는 당신이 권장하는 행위, 그 다음에 당신이 보상하는 성취에 관한 support 해야 됩니다. 나열하고 있죠. 첫째, 첫째. 당신이 설정한 example을 한번, 그쵸, 생각해 보세요. Do you constant, consistently model? 당신은 계속 모범을 보여주고 있나요? Out of the box behavior에 대해서. 자, 뭔가 틀을 깨는 사고의 모범을 보여주고 있나요? 스스로? Do you step up? 당신이 나서서 take responsibility and accountability. 책임과 의무를 떠맡습니까? 그리고 focus on solution and display curiosity. 그죠? 해결책에 집중하면서 의견을 보여주고 당신의 호기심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본보기를 보이세요. 첫 번째. 두 번째. Next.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Find ways to encourage. 아까 얘기했었죠? Encourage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요. 당신이 encourage 하는 거. Encourage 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그리고 empowering 하는 방법을 찾으세요. 어떤 사람들? Ready to step out of the box. 그 틀을 깰 사람들 encourage 하라고. 네가 모범을 보여주고 이런 걸 하는 애들에게 장려해줘.
Let them know. 알게 해줘. You recognize their effort. 당신이 그의 노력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그렇죠, 고지시켜주라는 겁니다. Help them refine their ideas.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들을 도와서 그들의 생각들을 세련되게. 그리고 어, decide which risk are worth taking. 어떤 위험이 처할 수도 있는 건지 알려주세요. 어쨌든 첫 번째는 네가 솔선수범해서 모범을 보이고, 두 번째 뭐죠? 그렇죠? 그런 거 하려는 애들한테 장려를 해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나오네요. 드디어 세 번째. 세 번째를 했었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이것도, 그렇죠? 그만큼 중요한 거지만 나열 구조에서 나왔기 때문에 얘를 주제로 보기 힘듭니다. 나열 구조니까요. Be extremely mindful. 항상 신경 쓰, 극도로 신경 쓰세요. 누구를요? Which achievement you reward. 네가 어떠한 업적과 성취에 보상하는지 이거 신경 쓰라는 겁니다. Do you only recognize the people? 당신은 단지 recognize, 그죠? 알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 Who played it safe. 그렇죠? 어떤 애들만 아는 거 아니에요? 그냥 안전하게, 뭐든지 안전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만 단지 인정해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너? 이게? 또는 do you also reward? 또 이런 사람들만 보상하는 거 아니에요? Willing to stretch. 그렇죠? 아니면 당신은 또한 누구도 보상해요? 기꺼이 willing to stretch. 그렇죠? 펼치고 보여주는 거. 뭐를요? 틀을 깨는 사고를, 그리고 약간 약간 그 자신의 공격적인 목표에 모자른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자, 당신은 하고 있는 거 맞습니까? 됐어요? 여기서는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면서 던진 거죠. 보상 확실하게 하라는 겁니다. 됐어요? 그럼 다시 보면은 이 글은 뭐였어요? 이 앞부분이, 그렇죠? 주제일 가능성이 없죠. 그러니까 틀을 깨는 사고를 여러분들이 지원해 줘야 되는데 지원 방법은 첫째, 둘째, 세 개. 첫 번째 모범을 보이고, 두 번째, 그렇죠? 장려해주고, 세 번째 확실하게 reward, 보상을 해주고, 그렇죠? 그 목표가, 틀을 깨는 사고의 목표가 달성 안 됐을지라도요. 비록. 됐어요? 그러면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책임감 리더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보편적 윤리관 이런 얘기 본 적 있어요? 로쿠 거? No. 이거 보편적 윤리관. 구성원에 따라 다양한 전략과 다양한 전략과 다양한 전략과 다양한 전술을 수립해야 된다. 좋은 얘기지만은 이 왜 다양한 전략과 다양한 전술을 틀을 깨는 사고 얘기가 없잖아요. 그런 거 자, 장려하라는 거. 팀원의 근무 환경을 개선을 위해서 외부의 평가를 받아야 된다. 외부의 평가 얘기 없었잖아요. 왜 쓸데없는 얘기가 나와서 왜 글을 못 쓰게 만들죠? 팀원에게 아우 나왔네요. 틀을 깨는 사고, 틀을 깨는, 틀을 깨는 사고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된다? 그 토대를 만들어줘야 된다. 그 장려시켜주고 본보기를 보여주고 또 뭡니까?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줘야 된다. 당연히 답은 사 번 분이 안 되겠네요. 됐죠?
기출문제들입니다. 우리가 전체를 읽고 있지만 실제로 여러분이 답을 찾기 위해서는 빠르게, 그렇죠? 핵심이 되는 시그널들만 찾아서 답을 찾으시면 돼요. 우리 앞에는 necessary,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는 뭡니까? 그렇죠? 나열 구조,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뭡니까? 그렇죠? 뭐, 아까 나왔던 게 그죠? need to, 요런 조동사, 요런 것들이 주어를 이끈, 주제를 이끈다는 걸 명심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어휘 한번 보겠습니다. 어휘. spire가 숨 쉬는 거거든요. 누구누구에게 숨을 불어넣다. 부, 숨을 불어넣다, 고취하다, 고취시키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고요. 명사형으로 inspiration 그러면 이게 어떤 숨을 불어넣는 고취라는 의미도 있고 또 고취 또는 영감, 그렇죠? 이런 것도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out of box, 틀을 깨는 사고, 행동, 그렇죠? 어떻게 보면 틀을 깨는 거니까 굉장히 creative 하는 겁니다. 틀에 갇혀 있는 게 아니에요. creative thinking이죠. 동사형 접두어서 empower, 그렇죠? 목적어 to부정사. 그럼 어떻게 돼요? 누구누구에게 뭐뭐 할 힘을 실어주다. 모델, 명사의 모형이란 뜻도 있고요. 모형. 그 다음에 동사로는 모범, 모범을, 모범이 되다. 그렇죠? 모범이 되다. 또는 모형이 되다. 그렇죠? 귀감이 되다. 여러 가지 쓸 수 있습니다. 모형을 만들다는 타동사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step up. 올라서 나서는 겁니다. 그렇죠? 어떤 나타나다. 나서다. 그렇죠? accountability. 그거에 대해서 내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책임, 책무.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거니까. refine. 끝을 다시 다듬는 거예요. 세련되게 하다. 세련되게 하다, 다듬다. refine. mindful of. 뭐뭐에 대해서 신경 쓰고 주의하는 거죠. mindful of. of 이하를 신경 쓰고 주의하는 거. mindful. fall short of. of에 못 미치다. 몸에 약간 못 미치고 약간 모자르다. 그렇죠? 약간 모자르고 모자르다, 못 미치다, 부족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진취적으로 했지만 약간 모자른 사람, 이런 사람들을 보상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최근 나왔던 세 개의 기출문제를 한번 봤어요. 주제 찾는 거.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이 물론 디테일한 단어를 모를 수 있고 어떤 문장에서 문장 구조가 약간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주제를 찾는 거는 여러분 뭡니까? 그렇죠? 시그널만 잘 찾으면은 충분히 저 저랑 같이 하는 방법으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제가 SF, GF, general 하면서 조금 더 주제 찾는 거를 로꾸거 방법을 많이 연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저 실전 문제 첫 시간에 여기서 보고 다음 시에, 다음 시간에 기출문제 또 재밌는 기출문제 지문을 가지고 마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